자, 오늘은 토익rc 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ecretary does not know the company president will be able to attend an emergency meeting called by the board of directors. 자, 여기서 일단 보기를 보면 A, B, C, D. A, B, C, D가 보면 품사가 다 다릅니다. A는 전치사, B는 접속사, C도 접속사, D도 접속사. 자, 근데 blank 앞뒤로 보면 blank 앞에는 절이 나와 있고 blank 뒤에는 또 the company president will be able to attend 주어 동사로 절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일단 불가능한 것은 A. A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일단 제거해 줍니다. 그러면 B, C, D 가능한데, 자, B, C, D는 접속사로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해석을 해보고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 비서는 does not know, 알지 못한다. Blank, 무엇을 알지 못할까요? The company president, 회사 회장이 will be able to attend, 참석할 수 있을지를 알지 못한다. 긴급 회의에. 어떤 긴급 회의일까요? Called by the board of directors, 이사회에 의해서 소집된 긴급 회의에 참석할 수 있을지 못할지를 알지 못한다. 자, 그래서 문맥상 봤을 때 답은 if가 자연스럽습니다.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반면에. Once는 일단 뭐 한다면. 자, 그래서 B가 정답이 되겠습니다.